Hello.
밴드, 블로그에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세요.
안녕하세요. 가고파여행입니다. 오늘은 서울 월드컵 공원에 있는 하늘공원과 노을공원 소개를 하려 합니다. 평화의 다리로 건너가서 하늘공원까지 계단을 이용했습니다. 이곳은 평화의 공원 난지연못 분수대입니다. 다음은 평화의 다리 입구입니다. 다리 위에 꽃이 만발해 있어요. 평화의 다리를 화려하게 장식한 이 꽃의 이름은 페튜니아입니다. 다 건너온 평화의 다리 앞에는 하늘공원으로 이어진 나무계단과 안내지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맹꽁이 전동차 탑승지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늘계단을 올라가 볼까요? 계단에서 잠시 내려다본 월드컵공원 전경이에요. 지그재그 모양의 사선으로 이어진 나무 계단은 총 291개 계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와서 보니 월드컵 경기장도 한눈에 담아져 보입니다. 이제 하늘 계단을 다 올라왔는데요. 아직 더 가야 합니다. 어랏 맹꽁이 전동차가 지나가네요. 그리고 맹꽁이 전동차 탑승지가 있습니다. 아이가 있거나 다리가 약하신 분들껜 맹꽁이 전동차 이용을 추천드려요. 하늘공원 입구에도 도착했어요. 자, 그럼 인증샷 가야겠죠? 평화의 공원 다리에서부터 걸어 하늘공원 입구까지는 약 20분에서 30분 정도 시간 소요가 되었네요. 아이 예뻐라. 하늘공원 입구에서부터 벌써 예쁘네요. 붉게 물들어 있는 이곳은 댑싸리 밭인데요. 옛날 가정에서 흔히 마당을 쓸었던 빗자루로 알고 보면 우리 생활 속에서 꽤 익숙했던 식물입니다. 그럼 다시 하늘공원 산책을 해볼까요?
이곳은 억새축제의 장이네요. 여기서 잠깐 억새풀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억새는 억센 성격 그대로의 특징을 가졌다 하여 생긴 이름이라고 해요. 금빛 수염이 하늘하늘한 억새 길을 따라 걷다가 보니 어느새 한 구조물이 앞에 보이는데요. 바로 희망의 전망대입니다. 희망의 전망대는 하늘을 담는 그릇이라고도 하며 하늘공원 전체를 다각도로 담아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하늘공원 곳곳에는 친환경 조형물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지프로 만들어진 꿀벌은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입니다. 한강 조망이 보이는 위치입니다. 이번에는 꿀벌 소원 터널을 만났습니다. 꿀벌 터널 한가득 다닥다닥 소원이 적혀 있는데 빼곡히 적혀있는 소원들이 다 이뤄졌으면 좋겠어요. 놓치기 아까운 포토존이 아주 많네요. 알록달록한 이 꽃은 코스모스인가요? 이번엔 노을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노을공원으로 이어지는 계단입니다. 저기 앞으로 보이는 곳이 노을공원입니다. 노을공원 안까지 가는 길에 이번엔 맹꽁이차를 이용해보려 합니다. 그 전에 옆에서 클라이밍 대회가 열렸어요. 잠깐 구경해 보았는데요. 대회 규모가 꽤 크고 멋집니다. 자, 이제 맹꽁이를 타고 출발해 볼까요? 노을별누리 센터로 도착합니다. 옆에는 노을공원 안내판이 있네요. 이어서 파크 골프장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넓고 여유가 넘치는 공원이네요. 저 멀리 신혼부부 두 쌍이 보이는데 웨딩 촬영 중인가요? 가볍게 공원 주변을 감상하고는 다시 이동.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노을공원 캠핑장입니다.
그래도 일정 시간 관계로 맹꽁이를 타고 다시 되돌아갔습니다. 주말에 시간이 나면 월드컵 공원에 놀러와 가족과 도란도란 도시락도 먹고 아이들과 꼴꼴꼴 뛰어놀기도 하고 연인과의 데이트 코스로는 단연 최고이지 않을까 싶었던 월드컵 공원 산책이었습니다. 아쉽지만 그렇게 노을공원 산책을 마치고 다시 맹꽁이를 탔던 곳으로 도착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는 들 푸른 축구장도 들려보았습니다. 정말 가을가을한 날씨네요. 월드컵 공원 앞 큰 차도입니다. 걸어서 마지막으로 월드컵 경기장 역 1번 출구로 도착했습니다. 서울의 대중교통 지하철 6호선으로 하늘공원과 가장 가까운 역이니 나들이 오실 때 대중교통 이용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서울 월드컵 공원 내 하늘공원과 노을공원 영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